머리에다 두덕기 옷에 연지 본지 찍어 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반짝이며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 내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돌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두둥시 어리광대가 어리광대가.
벌써 불안해. 쟤는 너무 빨리 가봐가지고 불안하다. 뻔뻔하게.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자, 준비하시고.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야, 이거 원래 이렇게 긴 건가? 자자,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을 잊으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자, 다같이. 나이는 숫자, 마음은 진짜, 가슴은 뛰는 대로 가면 돼. 하지만 더 이상 슬플 안녕 왔다 가라 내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laughs> 표정이 신선해. <laughs> 말해 뭐해 써나 상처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그리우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 가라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이, 고맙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나온 게 진짜 파티인 것 같아요. 우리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얘가요, 얘 모르시는 얘기인 것 같은데 얘가 제 딸내미거든요. 오늘 만났는데 오늘 제 딸이 됐어요. 이쁘죠? 이런 딸내미를 낳았어야 되는데.
구하나 너 참.
잖아요. 그래서 아리아리 한 곡 신명나게 또 올려드. 어머, 예쁘다. 언니들 어서 와요. 어머, 언니 나 이십 대 때 언니들처럼 하고 다니다가 저거 만나서 이거 하고 있어요. 어, 예, 제가 진짜 이거 실화예요. 저 이십 대 때는 전 회사 S, S 회사 다니면서 돈 잘 벌고 저렇게 열심히 꾸미고 다녔어요. 그 남들이 예, 예.
저기 당신이 나를 이십 대 때 만나진 않았어요.
그쵸. 이십 대를 저렇게 해맑게 보내다가 삼십 대에 저걸 만나서 이게 됐거든요. 그래서 여자 팔자, 뒤운박 팔자, 어디 가서 눕더라도 좋은 곳에 눕도록 하세요. <laughs> 자, 어, 아, 이거 좋은 공부예요. 이거 왜 좋은 공부냐면 사람들은 이걸 잘 몰라. 우리 어린 아가씨들은 이거 보지 말고 이거, 이거, 이거는 필요 없어. 그지? 이게 짱이지, 이게. 아니, 이게 짱이야, 이게. 그지, 그지? 아, 여기 공부 잘하는 애 있다. 이게 짱이요. 그지? 그리고 열심히 가르쳐 놔야 돼요. 우리 젊은 친구들 나중에 돈 많이 벌어가지고 내가 부자거나 아니면 언놈을 확 낳거나.
그래도 우리 연애할 때 나 돈 많았어 그때는.
내가 진실을 밝혀요, 지금 여기서?
야, 빨리 공연, 빨리 공연이나 해.
도시락 폭탄에?
말이 많아. 그 집에
<laughs> 자, 우리 젊은 친구들까지 다 모였으니까 한번 신나게 흔들어 봅시다. 얘를 치워버리고, 아샤. 저희가 셀프 시스템이에요. 왜냐면 없어요. 아무도 없어서 각자 알아서 셀프로.
자, 음악이 세팅이 됐으니까 우리 친구들하고 또 우리 엄마, 아빠, 언니, 언니, 동생, 오빠 다 같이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기왕이시면 이천이십 년 아직 많이 남았어요. 우리 이천이십 년 희망차게 출발을 해봅시다. 음악이 나오려면 주세요를 하시면 돼요. 뮤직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나오는 거예요. 아, 안 될 것 같은데? 뮤직. 야, 되네 되네. 야, 이거 연습 연습. 자, 다 같이 한번 출발해 봅시다. 뮤직! 좋다!
쌍장쇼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좀 시원하시죠? 우리 언니들도 좀 시원했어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 또 각설이 타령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왜 돌리냐면요, 가사 겁내 어려워요. 지금부터 제가 열심히 외우긴 외웠는데 어려우니까 한 번씩 커닝을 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국운과 또 우리나라의 운과 여러분들의 운을 한번 빌어보겠습니다. 에코 한 번만 주세요. 비난이다 비난이다 천지신명께 비난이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좋은 일들만 있으시고 동쪽으로 가시거든 재수 소망 이루시고 서쪽으로 가시거든 여러분 건강하시옵고 남쪽으로 가시거든 가정 가정에 편안하고 북쪽으로 가시거든 사고수 없이 건강하시고 산에 가면 낙뢰사고 물에 가면 익사사고 차를 타면 교통사고 막아주시라고 하나님 전에 부처님 전에 천지신명께 비난이다. 벌써 다 같이 마시면서 이건 아들은 덤덤이 덤덤 아 아리 덤덤 덤덤 타라라라 아 달구나라 이태백이 동전나라 저기 저기 저달 속에 개수나무가 폈으니 금도끼로 찍어댕겨 은도끼로 다듬어서 초가삼간 집을 짓고 양친 부모 모셔다가 천년만년 살아보자 했더니 모두가 나를 모르네. 일자난자 들고 보니 일수되겠지 우리 나는 동지되기만 기다린다. 일잔잔을 들고 나보니 붉으신 발 열여덟 살 처녀 총각이 너를 걷자. 삼잔한자 들고 보니 삼팔순대 가로막혀 처녀 저자가 늙어가요. 사잔잔을 들고 나보니 사주팔자가 기벅해요. 각설이 신세가 되었구나. 오잔한자 들고 보니 우주 큰벽 지동의 신세 있는 대로 보태주소. 육잔자나 들고 나보니 육박들던 우리 내 인생 인생되어 가는구나. 칠잔한자 들고 보니 칠보단정 외로워요. 누구에게나 보이구나. 팔잔자나 들고 나보니 팔자에 없는 님을 만나 발생문이 활짝 열렸구나.
극장 앉아 들고 보니 구구절절 인생가는 해가 타고 타고 마는구나. 십자 앉아 들고 나보니 십리백리 가는 길에 정님을 만났더래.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어머니 아이고 아버지 그 사람 배라고 가르쳤더니 각설이가 웬 말이냐. 잘난 여러분이 있으면은 나같이 못난 각설이도 있는 거 아니겠어. 못난 각설이 있으니까 잘난 여러분이 싸우니 님은 사람 저는 사람 서로 서로 이해하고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부모 형제 모든 여러분 인생살이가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있사오니 슬픈 일은 다 뺏기고 좋은 일만 생각하고 여러분들 가정가정에 행운 이루시길 여기 있는 구월이가 비납니다. 저렇게 길지요. 사람이 이래서 죽는 것 같아요. 어머 세상에. 아이고 우리 아유 고맙습니다.